천둥 번개가 심상치 않았던 그날 밤, 조용했던 한 마을을 발칵 뒤집었으며 그곳에선 뭔가가 벌어지고 있었다. 싸늘히 식어가는 어린 소년과 전기 불꽃을 일으키는 한 남자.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게.
그날 밤 그들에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
도대체 뭘 하라는 거야?
사건이 일어난 때는 천구백육십구 년 겨울이었다. 평화로워 보이는 한 가정에 찾아든 불청객. 고도의 훈련을 받은 스파이처럼 민첩한 동작으로 숨어들어오는데 누군가를 노리고 있는 것일까?
꼼짝 말고 손들어! 손대지 못해!
그런데 권총을 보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게 아닌가.
다가오지 마!
당신 아침부터 웬 장난이야? 안 벗어?
안방을 습격했던 불청객의 정체는 바로 이 집의 어엿한 가장이었다.
너도 손 내려. 당신 오늘 또 극장에 가기만 해봐. 나 잠깐 나갈 때 올 테니까 재득이 보고 얌전하게 가만히 있어.
틈만 나면은 공공칠 흉내를 내는 천대근 씨. 그는 공공칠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매니아 중의 매니아였다. 한바탕 소동도 잠시. 사건이 일어나던 그날따라 아내가 외출을 시도하는데 그것이 바로 사건의 시작이었다.
그래도 오늘이 개봉날인데 내가 안 가줄 수 없지. 그럼 섭하지.
아내의 신신당부도 한 귀로 흘려듣고 공공칠 매니아 대근신 아내 몰래 극장으로 가버리고야 말았다. 그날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이었다. 그런데 그날 저녁 기어코 사건이 일어나고야 말았다. 공공칠과 신나게 한판 승부를 벌이고 돌아온 대근씨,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새파랗게 질린 아내가 하는 말은
재득이가 없어졌어요.
재득이가 없어진 것이었다.
뭐?
혹시 길을 잃은 건 아닐까? 온 동네를 발칵 뒤집으며 재득이를 부르고 또 불렀지만 자정이 다 되도록 재득이의 모습은 끝내 보이지 않았다.
여보.
목을 조여오듯 다가오는 이 불길한 예감. 그렇다면 혹시, 혹시 교통사고?
아니고선 이렇게 늦을 리가 있겠어요?
대체 재득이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사건 당일 오전, 엄마 아빠가 모두 집을 비운 사이 동네 친구들과 숨바꼭질을 하던 재득이 숨을 장소로 선택한 곳이 아버지의 공장이었다.
머리카락 보일러 꼭꼭 숨어 들어간 곳은 공장에서도 제일 깊숙이 있는 보일러실.
<laughs> 여기 있으면 절대로 못 찾을 거다.
그런데 이곳을 찾아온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죽음의 가스, 연탄가스였다.
어이구, 가스인가 봐요, 가스. 연탄가스.
반평도 되지 않는 공간을 순식간에 장악하고 재득이를 죽음으로 내모는데, 마지막 힘을 다해서 문고리를 잡아보는 순간 운명의 장난이었을까.
아이고.
보일러 문은 그만 잠겼고 결국 재득이는 쓰러지고야 말았다. 그렇게 반나절이 흘렀던 것이다. 그러나 온 동네를 뒤지던 사람들이 드디어 공장을 찾아왔고
제, 재득이, 제, 제, 재득이 아니에요?
천만다행으로 재득이를 발견하게 됐다. 일 분 일 초가 다급한 상황, 황급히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그런데 너무 늦게 데려온 것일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가망이 없어요.
선생님, 지금이라도 빨리 큰 병원으로 옮겨보면 안 될까요?
근데 그게 시간이 말이야. 힘들겠는데요. 너무 늦게 데려오셨어요.
아, 사망 선고를 한 거네요, 그러니까.
어, 뭐 하늘이 노랗지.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여기서는 불가능하니까 갖고 데려가라 그러더만. 어, 애 죽었다고 이제 뭐 끝난 줄 알지 뭐 어떻게 해볼지 숨을 안 쉬는데 어떻게.
결국 재득이는 살아날 가망이 없다는 진단을 받고야 말았다. 말도 안 돼. 그럴 순 없어. 피가 끓고 억장이 무너지는 순간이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던 내 아들. 오늘 아침까지 벙긋 웃어주었는데 대근신 믿기지 않는 현실에 눈물조차 나오질 않았다. 그런데 절망의 끝에선 그를 번쩍 깨우는 것은 공공칠.
공공칠.
신의 계시라도 받은 듯 갑자기 아들을 들쳐업고 나서는 대근씨.
이보세요!
여보, 어쩌자고 이러는 거예요?
살릴 수 있어. 내가 살리고 말겠어.
자신의 아들을 살리겠다는 게 아닌가. 도대체 무슨 방법으로 어떻게 죽어가는 아들을 살린다는 말인가. 아들을 들쳐업고 공장으로 돌아온 대근씨. 갑자기 선풍기선을 자르더니 전기줄을 뽑아내는 것이었다.
여보, 정신 차려. 재덕이는 이미 죽었다고. 도대체 뭘 하라는 거야?
가만히 있어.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아, 그때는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지. 뭐 아니면 또든지 뭐 어쩌기라. 뭐, 뭐 심정이 따로 없어.
싸늘히 식어가는 아들 앞에 선 아버지의 심정. 더 이상의 절망이 있을 수는 없었다. 아들을 살려내야만 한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는 각오로 아버지 대근 씨가 떠올린 것은 놀랍게도 영화 공공칠이었다. 영화 속의 제임스 본드가 전선을 이용 전기 충격을 가하는 모습이 순간 그의 뇌리를 스쳤던 것이다.
제임스 본드가 그 선풍기 배선을 끊어가지고 전류로서 충격하는 걸 보고, 아, 영화에 나올 정도로면 저게 진보적인 과학인데 저게 타당성이 있어. 어, 전기 충격이. 그 어느 병원에 그때는 전기 충격이 없던 때라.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영화 속의 일, 과연 현실에서 가능한 것일까?
오른쪽은, 왼쪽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누어진 전선이 아들의 몸에 닿는 순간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과연 아들은 살아날 것인가? 그러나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데.
여보, 그만해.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 침착하자. 침착해야 한다. 자, 마지막으로. 그런데
거봐요. 당신이 애를 완전히 죽였어. 재득아.
결국 재득이는 눈을 뜨지 못했다.
아, 재득아.
내 손으로 아들을 죽였단 말인가. 그제서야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나오는데 어. 바로 그때였다. 자신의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잠에서 깨어난다. 쑥 일어나는 재득이. 아들이 살아난 게 아닌가.
등에다가 접속을 세 번을 시도하니까 한숨을 후 내쉴 때, 아, 이게 살아났구나. 그 다음에 나도 내 정신이 아니야.
믿기지 않는 현실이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이 살아나다니. 기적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일, 어떻게 가능했던 것일까?
연탄가스 중독은 그 가스 안에 있는 일산화탄소라는 성분에 의해서 체내에 산소 결핍을 유발시켜서 어, 심장 기능의 마비를 초래하거나 아니면 부정맥을 초래할 수 있는데, 이 부정맥이 생긴 경우에는 심장의 전기적 제세동술을 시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전기 충격을 줄 때 병원에서 사용되는 심실 제세동기. 강한 전기 에너지로 심장에 충격을 주는 것이 그 원리다. 그렇다면 선풍기의 전선도 그런 역할을 했다는 것인데.
물론 그 전기줄을 그 아들의 몸에 댔을 때 그런 그 어떤 전기적인 그 자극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전원이 굉장히 약하고 심장 그 충격 요법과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지 않고요. 다만 그렇게 소생했다 그러면은 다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을까.
당시 백십 볼트였던 가정용 전원으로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 그런데 천대근 씨가 사용했던 전기는 공장용 전기로 높은 전기 에너지 충격을 줄 수 있었다.
그 아버님이 그 아들에게 그 전기선을 오랫동안 대고 있었을 때는 감전사라든가 아니면 후에 후유증을 낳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태가 도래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왜 감전사하지 않았을까? 다행히 심실 제세동기처럼 짧게 세 번에 걸쳐 전기 충격을 가해 감전사의 위험을 피했던 것이다. 이런 아버지의 피나는 노력 끝에 재득이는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것이었다.
아빠, 나 배고파.
뭐 먹고 싶니?
전기통닭.
두 마리 사줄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을 다시 품에 안게 된 대근 씨. 그의 가슴에 전해지던 아들의 뛰는 맥박 영원히 잊을 수 없다고 한다.
그 당시에 그래도 그걸 아이디어하고 또 운때가 맞은 거지. 그 아들이라고 장남인데, 어? 그 어떻게 어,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살리려고 최선을 다한 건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걸 따라하면 안 되지. 또 뭐 시켜가지고 나 때문에 뭐 어? 선풍기 선이 저보다 절단이 나고 해갖고 누구를 찢은다고 싸우면 나 또 잡혀가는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면 꼬마였던 재득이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 사고 주인공 천재득 씨 건강하신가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는데 아버님의 도움으로 지금은 이렇게 두 딸아이의 아빠로 이렇게 성실하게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사건이 일어나던 그날 천당과 지옥 사이를 수십 번도 더 오갔다는 천대근 씨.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변치 않는 것, 남다른 자식 사랑과 또 한 가지.
영원히 죽지 않는 공공칠.
수준급의 공공칠 연기란다.